언젠가부터 MBTI 검사가 유행을 하더라고요. 이제 서로 MBTI 유형을 물어보고 성격을 파악해보는, 제 성격 유형은 INFJ라고 나오던데요. 인프제는 그러니까 자기 내부에 집중하고 또 신중하고 비유적, 암시적으로 묘사하기를 즐기고요. 이제 또 팩트보다는 의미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사람 관계를 중요시하는 그런 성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제 이러한 인프제의 취미로서 정말 완벽하게 잘 부합하는 취미가 바로 이 사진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사진이라는 취미는 여럿보다는 혼자 촬영하는 것이 좋을 때가 많습니다. 여럿이 모여 있으면 기가 빨리는 이제 저 같은 I 유형들에게는 조용하게 혼자 즐길 수 있는 사진이 딱 안성맞춤인 거죠. 출사라는 형태의 모임이 있기도 하지만 이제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제 여럿이 어울리다 보면은 이제 나는 여기서 이제 몇 컷을 더 이렇게 찍고 가고 싶은데 일행들이 이미 이동하기 시작하면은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사진은 역시 혼자 찍는 것이 더 알맞은 취미인 것 같습니다. 또 비유적, 암시적으로 묘사하는 걸 즐긴다는 성격적 유형도 이제 사진이라는 취미에 아주 잘 어울리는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진의 태생 자체가 이제 너무나 사실적이고 묘사적이기 때문에 만약 사진의 결과물 역시 사실적이고 이제 묘사적인 채로 그 어떤 은유나 비유도 내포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해 보면은 기록적인 가치 이외에는 어떠한 가치도 지닐 수가 없게 됩니다. 이제 예술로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좋은 사진의 필요 조건은 바로 이러한 은닉과 은유에 있기 때문이죠. 너무나도 사실적인 형상 아래에 사진가가 은밀하게 감추어둔 이제 메타포가 살며시 떠오를 때 우리는 바로 감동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프제의 성격 유형에 대한 설명도 재미가 있습니다. 이제 팩트보다는 의미가 중요하다. 그렇죠. 팩트가 중요한 사람이라면 사진에 흥미를 느끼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 사진이라는 것은 이제 그냥 우리 눈앞에 보이는 대상을 그대로 이제 복사해 놓은 것에 지나지 않으니까 이제 너무나 명확하고 이제 뻔한, 그래서 이제 어떤 은유나 비밀이 자리할 수 없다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제 사진의 진정한 매력은 이제 눈에 빤히 보이는 피상적인 외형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바로 수면 아래에 도사리는 비밀스러운 사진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INFJ라는 성격 유형이 이제 바로 이 사진이라는 취미와 잘 어울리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성격 유형상 사진 취미가 조금 더 잘 어울린다는 의미이지, 이제 다른 성격 유형들이 사진을 이해하지 못한다거나 또 잘 찍지 못한다는 의미는 결코 아니니까요. 어쨌든 제 채널을 구독하시거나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MBTI가 궁금해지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의 MBTI 성격 유형을 이제 바로 아래 덧글로 남겨주시면 2주 뒤에 추첨을 통해서 몇 분께는 따뜻한 커피 한 잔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